안녕하세요. 진해마을라디오 시와 마음 산책 러블리 한나입니다. 본 방송은 창원시 진해에서 진행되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이고요. 시와 마음 산책 이 시간에는 세상과 삶에 대해 기쁨과 슬픔, 행복을 나누고 인생을 이야기하는 시를 선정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주는 시간입니다. 2025년 3월 새봄이 왔습니다. 연두빛 새싹들이 나뭇가지에서 파릇파릇 돋아나는 새봄입니다. 시와 마음 산책 프로그램도 새순이 돋아 잎이 되고 줄기도 되는 과정을 밟는 시간들이군요. 한 달을 쉬고 이번 달 3월의 시 기획서를 작성하면서 제가 낭독했던 12월 희망가라는 문병란 시인의 시를 들었습니다. 그 시를 들으면서 나의 마음에 새로운 새싹을 돋게 하는 힘을 얻게 되었어요. 오늘도 시와 마음 산책 시 한 편을 들으면서 삶의 활력이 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봄날 사랑의 기도 안도현 시와 이른 봄의 서정 김소엽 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도현 시인은 1961년 경상북도 예천에서 출생하셨고요. 1981년 대구 매일신문 낙동강으로 등단하셨으며 단국대학교, 우석대학교 문예창작학과 교수를 역임하셨다고 합니다. 이제 첫 번째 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봄날 사랑의 기도 안도현. 봄이 오기 전에는 그렇게도 봄을 기다렸으나 정작 봄이 와도 저는 봄을 맞지 못했습니다. 이 봄날이 다가기 전에 당신을 사랑하게 해 주소서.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사랑하는 일로 해서 이 세상 전체가 따뜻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이 봄날이 다 가기 전에 갓 태어난 아기가 응아 하고 울음소리로 엄마에게 신호를 보내듯 내 입 밖으로 나오는 사랑해요 라는 말이 당신에게 닿게 하소서. 이 봄날이 다 가기 전에 남의 허물을 함부로 가리키던 손가락과 남의 멱살을 무턱대고 잡던 손바닥을 부끄럽게 하소서. 남을 위해 한 번도 열려본 적이 없는 지갑과 끼니 때마다 흘러넘쳐 버리던 밥이며 국물과 그리고 인간에 대한 모든 무례와 무지와 무관심을 부끄럽게 하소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게 하소서. 큰 것보다도 작은 것이 좋다고, 많은 것보다도 적은 것이 좋다고, 높은 것보다도 낮은 것이 좋다고, 빠른 것보다도 느린 것이 좋다고. 이 봄날이 다 가기 전에 그것들을 아끼고 쓰다듬을 수 있는 손길을 주소서. 장미의 화려한 빛깔 대신에 제비꽃의 소담한 빛깔에 취하게 하소서. 백합의 강렬한 향기 대신에 진달래의 향기 없는 향기에 취하게 하소서. 떨림과 설렘과 감격을 잊어버린 말라 비틀어진 나뭇가지 같은 몸에도 물이 차오르게 하소서.
꽃이 피게 하소서. 그리하여 이 봄날이 다 가기 전에 얼음장을 뚫고 바다에 당도한 저 푸른 강물과 같이 당신에게 닿게 하소서. 이제 두 번째 시 이른 봄의 서정 김소엽 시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소엽 시인은 1944년 1월 9일 충남 논산시에서 태어나셨고요. 연세대학교 연합신학대학원 기독교 교육학 석사를 하셨고 1978년 한국문학에 등단하셨습니다. 호서대학교 교수 수상, 2004년도에 제1회 박성산 문학상을 시 부분으로서 수상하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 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른 봄의 서정, 김소엽. 눈 속에서도 봄의 씨앗은 움트고 얼음장 속에서도 맑은 물은 흐르나니 마른 나무 껍질 속에서도 수액은 흐르고 하나님의 역사는 죽음 속에서도 생명을 건져 올리느니 시린 겨울밤에도 사랑의 운동은 계속되거늘 인생은 겨울을 참아내어 봄 강물에 배를 다시 띄우는 일. 갈 길은 멀고 해는 서산마루에 걸렸어도 겨울이 지나면 봄은 오게 되어 있나니 서러워 마라. 봄은 겨울을 인내한 자의 것이거늘.
새봄을 맞이하여 그 추운 눈 속에서도 겨울을 견디고 산수유꽃, 매화꽃, 노란 개나리꽃이 활짝 피어 우리를 반겨주는 새봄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인생은 겨울처럼 인내하여 꽃을 피는 것과 같다는 시인의 시 한 구절처럼 애청자 여러분들의 삶도 겨울처럼 인내하여 각자 자신의 꽃을 피우고 가꾸는 삶을 살아내시기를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시와 마음 산책 진행자 러블리 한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